경인방송 FM 90.7MHz 굿모닝 인천 이도형입니다. 3부 시작하겠습니다. 인천의 현재를 살펴보고 미래를 조망해보는 전지역 인천시점 시간인데요. 오늘 인천시의 더불어민주당 김명주 의원, 국민의힘 이용창 의원과 함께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두 분과 나눌 이야기 지난 4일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파면 관련된 내용 먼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윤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 헌재가 8명 전원 일치의 인용 결정, 윤석열 전 대통령을 파면한다라는 결정을 내렸는데요. 먼저 이번 헌재 이런 탄핵 심판 결과 뭐 예상했는지 좀 여쭤볼까요? 이용창 의원님 어떻습니까?
네. 제가 법조인이 아니어서 이 결과를 판단하고 해석하고 할 수는 없었고요.
<laughs> 예, 예,
다만 판단에 대해서 긍정 부정 이런 어떤 평가보다는 그냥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다시 대한민국에서 대통령이 탄핵된 거에 대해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예, 예.
네.
뭐 앞으로 뭐 이제 국민의힘 측에서도 조기 대선을 위한 준비에 박차를 기하겠습니다. 뭐 선거관리위원회 구성되고 바쁘시겠어요?
네, 이제 구체적으로 지금 후보들이 등록하셔가지고 한 건 안 나왔고 지금 얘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향후 이제 또 시간이 지금 얼마 없고요.
예, 예,
그래서 아마 저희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민주당에서도 그 대선 준비에 좀 정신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김명주 의원님은 이번 탄핵 심판 전원 일치 결정 예상하셨죠?
네, 저는 예상을 했지요.
예,
네, 예상을 했고 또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판결은요, 저는 참 그 우리 헌법재판관들께서 많은 가르침과 교훈을 주는 그 역사에 남을 판결이었다라고 생각하고요.
예, 예,
또 이번 파면은 이제 국민의 뜻을 거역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당연히 파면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 또 우리 국민들과 나라를 위해서도 당연히 파면이 됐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게 헌법재판소의 탄핵심판 선고 일정이 되게 좀 늦어지지 않았었습니까?
네.
점점 생각보다 최장 심리가 되면서 평의도 길어지고요.
네.
이러다가 뭔가 의견이 갈리는 거 아니냐. 뭐 4대 4다. 아니면 뭐 5대 3이다. 뭐 심지어는 뭐 4대 2대 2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그랬었는데요.
네.
그런데 전원 일치의 헌법재판관들의 인용 결정이 나왔습니다. 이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세요?
예. 저는 이제 헌법재판관들께서 대단한 고뇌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우리 나라와 국민들에게 어떤 판결이 이득이냐 고민한 정치적 또 법률에 입각한 판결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보수 성향 재판관들이 사실은 더 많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원일치 판결을 한 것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살아있고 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며 주권은 국민에게 있으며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대한민국 헌법 제1조 1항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소중한 판결이었다고 보고요.
예. 예.
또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국민들에게 알리는 희망을 주는 판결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8대 0으로 의견 합치를 이룬 것도 판결 이후에 이제 우리나라의 혼란을 막기 위한 좀 노력이 재판관들의 노력이 있었던 것 같고요.
예. 예.
이런 민주적인 절차와 결과를 만들어낸 대한민국의 헌법 재판관들을 저는 존경하고 또 자랑스럽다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또 위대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예. 예. 이용창 의원님,
네네.
8대 0으로 재판관 전원 일치로 인용 결정이 나왔단 말이에요.
네.
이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뭐 저는 일단은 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그 판결에 대한 판단할 자격은 없다고 생각이 들고 다만 헌법재판소의 그 판단을 전 존중합니다.
예. 예.
<clears throat> 존중하고요.
예.
그런데 좀 이해가 <clears throat> 안 가는 것은
예.
민주당이 이게 신날 일이 아니거든요. 정치인들이라고 하면은 국민의힘, 민주당 또 지역에서 이런 뭐 저처럼 이렇게 정치 활동을 하는 모든 정치인들이 반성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판결문에도 나왔듯이 이게 잘못된 거라고는 얘기를 했지만 거기에는 또 민주당 역시도 탄핵에 이르기까지의 부분에 있어서 잘못된 부분이 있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고 또 하나는 아까 그 선거 기간이 길어지면서 심리 기간이 길어지면서 민주당에서는 이게 뭐 잘못됐다고 헌재를 압박하고 이랬거든요.
예. 예. 예.
근데 8대 0이 나고 나니까 뭐 세상 올바르신 판사님들이라고 <laughs> 표현을 하고 계시는데 그 결과에 대해서 그렇게 판단하고 할 게 아니라 정말 지금은 자칫 얼핏 보면 지금 민주당 무슨 축제 분위기 같아요.
<laughs> 예.
이거 정말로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 이런 일이 또 발생되지 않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치인들이 좀 더 유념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예. 김형주 의원님, 뭐 신나는 분위기, 축제 분위기라고 하는데 한 말씀 맞습니까?
네.
지금 분위기 지금 뭐 그런 분위기입니까?
제가 봐서는 이제 국민들이 축제 분위기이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국민들의 뜻대로 결정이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예. 예.
<laughs> 그리고 어쨌든 이제 새로운 대통령을 선출해야 되기 때문에 그 대통령의 파면에 이게 이르게 된 국민의힘 입장에서 사실은 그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후보를 내지 않아야 된다는 말이 나올 정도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예.
그래서 예,
예. 지금 박찬대 원내대표가 염치가 있으면은 후보 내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에 대한 책임은 당연히 져야 되겠죠. 그래서
예.
그게 국민들이 해야 될 얘기인 건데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김명주 의원님께서 국민들이 기뻐하실 수 있다면 기뻐하시든 슬퍼하시든 국민들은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데 정치인으로서는 민주당에서는 같이 자숙해야죠.
<laughs> 예.
어디 국민들한테 묻어가가지고 같이 축제 분위기를 즐기면 안 되는 거죠.
<laughs> 근데
예.
예.
국민들께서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국민들은 방송을 탈 수 없으니까
예. <laughs> 아, 그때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인용 결정 뭐 오전 11시 22분을 해가지고 이제 파면 결정 내렸잖아요.
네.
그때 그 순간 그 시간에 김명주 의원님은 그때 뭐 헌법재판소 판결 보고 쭉 보셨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사실은 보고 있었고요.
예.
그때 죄송하지만 본회의 중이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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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회의 중이었는데 어쨌든 뭐 매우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뭐 살짝살짝 이렇게 스마트폰을 통해서 봤습니다.
아, 그때 본회의였었습니까? 아, 참 인천시의회 그때 본회의 중이었었죠? 예. 직접 보지는 못하셨겠네요. 예.
예.
그러면 실제 그때 쭉 결정문을 쭉 읽었잖아요.
네,
뭐 나중에 언론을 통해서 뭐 보시거나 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쭉 언론을 통해서 보셨을 텐데 뭐 인상 깊었던 부분, 인상 깊었던 내용, 아니면은 뭐 이런 문구는 정말 공감했다, 뭐 그런 게 있었습니까?
네, 예.
어떻습니까?
이제 당초 예상보다 선고가 늦어지면서 이제 파면 측, 파면 찬성 측과 또 반대 측 모두 사실은 헌재를 압박하고 비판하는 목소리가 있었죠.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대한민국 헌법재판소는 역시 이제 훌륭했습니다. 그리고 판결문에서 저는 이 대목을 좀 <clears throat> 가슴 뭉클하게 좀 들었는데요.
예.
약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피청구인은 야당의 전횡으로 국정이 마비되고 국익이 현저히 저해되어 가고 있다고 인식하여 이를 어떻게든 타개하여야만 한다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게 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윤석열 전 대통령의 좀 어려운 상황은 헌재에서도 인정을 했던 것 같고요.
예. 예.
다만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피청구인과 국회 사이에 발생한 대립은 일방의 책임에 속한다고 보기 어렵고 이는 민주주의 원리에 따라 해소돼야 할 정치의 문제입니다. 이에 관한 정치적 견해의 표현이나 공적 의사결정은 헌법상 보장되는 민주주의와 조화될 수 있는 범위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
국회는 소수 의견을 존중하고 정부와의 관계에서 관용과 자제를 전제로 대화와 타협을 통하여 결론을 도출하도록 노력하였어야 합니다. 피청구인 역시 국민의 대표인 국회를 협치의 대상으로 존중하였어야 합니다. 이런 문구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서로의 뭐 사정은 이해하나 이거는 국민들을 위해서 어떤 법을 근거해서 민주적인 절차로 풀어나가야 되는 것이지 이렇게 어떤 무력을 사용해서도 안 되고 또 국회도 마찬가지로 그런 부분에서 대화와 협조를 해야 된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어서 좀 교훈을 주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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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용창 의원님, 김명주 의원님 그 말씀한 내용을 들어보니까 일방의 책임 아니다, 쌍방의 책임이다라고 들리긴 했는데 뭐 어떻게 이번 헌재의 결정문 내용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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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지금 좀 전에 김명주 의원님이 그대로 말씀하셨는데 뭐 쌍방의 책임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고요.
예.
다만 이제 이거에 대해서 결과가 탄핵 사유가 되냐 안 되냐의 그 판단 결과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헌재 결과를 전 존중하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국민의힘의 무슨 대통령이 탄핵됐기 때문에 뭐 이게 국민의힘의 잘못 이런 개념이 아니라 여야 모두 정치인들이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지경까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또 탄핵에 이를 지경까지 했다는 거는 정치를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이 지경까지 왔기 때문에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이제 뭐 조기 대선 6월 3일로 정해졌는데요. 뭐 인천시에서는 뭐 당장 유정복 시장이 내일 대선 출마를 선언하고 인천 정가도 뭐 바빠지겠습니다. 이 국민의힘 이제 소속 의원으로서 뭐 인천 정가도 뭐 대선에 바삐 들어가겠네요. 어떻게 보세요?
네, 저는 어제 저녁에 그 이제 대선 출마 유정복 시장님 대선 출마하실 계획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소식을. 예.
지금 매우 어수선하지 않습니까?
예.
대한민국도 그렇고 인천시도 그렇고 경기도 그렇고 막 여러 가지 어수선하고 어려운 상황이 있는데 뭐 출마하시기로 결단한 거는 그 시장님 본인의 의지와 뭐 생각이 있으시겠지만 그렇게 그 대선을 준비하는 기간 동안에 인천시 행정에 대해서 공백들이 생기지 않게 잘 점검하고 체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예.
또 인천시 의원으로서 또 그런 점에 있어서 더 신중하게 체크하고 검토해야 되는 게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재명 대표 역시 뭐 좀 이제 당 뭐 내일 뭐 출마 선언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민주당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김명주 의원님.
뭐 언론에서 많이 보도된 바와 같이 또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이재명 당대표의 독주가 예상이 되고요.
예. <laughs> 예. 의원님 죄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시간이 <laughs> 저희 4부에서
아, 네.
네.
<laughs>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